자, 로마에서 살아남기 영 점 일 버전입니다. 자, 혼자서 지금 플레이를 하고요. 솔플 버전입니다. 자, 여섯 군데서 저는 다섯 시에서 혼자서 플레이를 할 거고요. command center 이쪽에 지어주고 벙커에는 여덟 개까지 들어갑니다. 지금 마린 여덟 개 확보를 했고 에스씨브이 하나가 있으니까 지금 인구는 구까지 되어 있을 것 같고요. 일단 서플라이를 빠르게 지어서 인구수를 확보를 합시다. 자, 맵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서플라이를 빨리 확보를 하죠. 에스씨브이 가격은 백 원. 자, 인구수 오십팔까지 뽑아주면 됩니다. 마린 여덟 개가 있었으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이쪽에 먹어주고 여기도 먹어줘야겠죠? 첫 번째 유닛 로마 주민 데미지 이십에 쉴드 십, 피는 삼십 있습니다. 여기랑 여기까지 다 먹고 오죠. 그 다음 엠베 barrack 이제 이쪽으로 가네. 공, 공 일업 찍어주고 마린을 오른쪽으로 다 이동을 해놓읍시다. 그 다음에 factory commander는 나중에 요거 스캐너 달아주면 줄 때 필요하기 때문에 미리 두 개 정도 확보를 해놓읍시다. 그 다음에 starport 요거 두 개는 필요 없으니까 그냥 띄워서 이쪽으로 보내주고, 일단 뭐 괜찮죠. 자, 두 번째 유닛 로마 군수 신입보병 백사십에 데미지 삼십. 자, 이거 위에 타이머가 이제 어느 정도 되면 로마 황제가 나오거든요. 얘를 잡으면 플레이의 승리인데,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음 이거 브금 뭐 끄는 키가 없나? 브금 끄는 키는 없는 것 같아요.
다섯 개까지 찍고, 자, 고스트 옵스 지어서 이제 최종 유닛 고스트를 뽑아줄 준비를 합시다. 자, 가격은 칠천 원이고, 자, 세 번째 유닛 로마 신입 공병, 피는 일오오에 데미지는 이십입니다.
듣고 있습니다.
자, 이게 브금을 끄는 키가 없어서 일단 브금 일단은 수동으로 계속 꺼보도록 할 거긴 한데 바쁘면 제가 못 끌 수도 있습니다. 됐다. 이 정도만 하고, 자, 고스트 데미지는 천, 아, 이천, 이천에 개수는 이백사십, 기본 방어력 육십이 있기는 합니다. 여기도 뚫리겠네요. 원트랩 삼십, 미사일 트랩 이백. 자, 이렇게 다음 스테이지가 되면 그 이전 스테이지 유닛은 전부 다 없어집니다. 분견, 피는 이백오십에 데미지는 사십. 자, 마린 데미지는 십오에 개수가 칠이 있고요. 자, 십오까지 찍어주자. 무난하구만. 자, 오만원으로 싱하형 소환하기. 체력 십오만짜리 마린이 나옵니다. 마린. 고스트 한 개 더 뽑혔고, 자, 용맹한 검수사, 검투사들이여, 그대들만 믿겠네. 자, 유닛 크기가 수정된 아칸이 나오고 있습니다. 로마 검투사. 데미지 오십에 필드 피 합쳐서 육백 정도?
있습니다.
방어력이 일단은 아칸 데미지보다 높기 때문에 버틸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오마 돌격 함수, 함선.
그렇고 말고.
로마 돌격 함선 데미지 육십입니다. 쉴드 피 합쳐서 육백 정도? 일단은 고스트로는 전부 다 한방컷을 낼 것 같고, 자, 이제 슬슬 벙커를 지어서 고스트 안에 넣어줄 준비를 합시다. 그리고 마린들은 이제 뭐 죽어도 상관없어요. 자, 타이머는 사십오 분 정도 남았습니다.
대충 처리관 부르시고 제가 처리하죠. 쥐도 새도 모르게.
이번에 유닛이 뭐죠? 보병 검이구나. 음, 아직까지는 막 위험한 단계는 아니네. 데미지 팔십. 참고로 이 에스씨비가 전부 다 죽으면 안되기 때문에 나중에 인구수 막 확보를 한다고 에스씨비를 던지는 사람이 있는데 다 던지면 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네다섯 마리는 남겨두는 게 좋아요. 자, 정부에서 지원이 도착했습니다. 자, 이 번 컷. 자, 로마 보병 창 데미지 삼천입니다. 아, 데미지가, 데미지는 백이고 피는, 피가 삼천. 이제 뭐 마린은 사실 뭐 잡힌다고 생각을 할, 하면 되고, 이제 고스트가 방어력이 육십이라서 보병 창한테는 데미지가 많이 들어옵니다. 돌격 함선은 아직까지는 육십. 굿. 자, 팔만 원이 들어왔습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십억 정도 찍어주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자, 지중해식 갤리선이랑 로마 궁수 데미지 백십. 얘는 삼천오백에 삼천. 그러면 구천오백이 넘어야 될 것 같은데? 한 만이, 만을 넘어서야 되네. 일단은 두 방 컷 낸다는 마인드로 갑시다. 이제 두 방 컷일 것 같은데? 발키리도? 데미지가 살짝씩 들어온다 이제.
명령을 내리시죠.
사납고 거친 코끼리를 풀어줘라. 로마 코끼리. 이 팔천에 실드 천. 자, 십만원 들어왔고, 여기서 싱하형을 하나 뽑아줍시다. 싱하형 소환 중. 이거 싱하형 소환하는데 꽤 오래 걸리기 때문에 지금쯤 뽑아서 여기 입구 쪽에 하나 배치를 해놔야 될 것 같아요.
듣고 있습니다.
아칸만 왜 작게 하고 이놈들은 왜 작게 안 했을까? 자, 형의 도움이 필요하냐? 그냥 존내 패는 거다. 체력 십오만 몸방용. 자, 데미지 개수도 준수하기 때문에 아마 풀업을 찍으면 육오, 육오, 육만 오천 정도 됐었던 것 같거든요.
해충 처리반 부르신 분.
그래서 나중에는 이거 인구수 이백 채우고 남은 돈으로는 요거 싱하형 다 뽑아주시면 됩니다. 콜로세움 사자 데미지 삼백에 피는 이만 정도. 방어력 이호라서 일단 데미지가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아, 이게 죽어? 자, 십육만원. 자, 오십억까지는 찍어주자. 그 다음에 싱하형 하나 더 추가.
로마 황제 할배들이여 회의하지 말고 좀 싸우게. 원로회 할배 데미지 오백, 피, 방어력 이백이고 피는 더, 더 만을 넘어섰습니다. 이제
해충 처리반 부르신 분. 해충 처리반 부르신 분.
일단 할배까지 컷. 아 잠깐만. 오야야야야야. 와 이거 벙커, 벙커 터졌으면 진짜 난리 났겠다.
해충 처리반 부르신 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해충 처리반 부르신 분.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건물 완성.
로마 황제, 로마 정예 돌격 함선 데미지 삼백오십, 로마 정예 보병 데미지 육백입니다. 돌격 함선한테 몇 대 맞고, 로마 발리스타 데미지 삼천. 얘가 피통이 좀 많습니다. 일단은 뭐 별 무리 없이 컷하고 있고요.
사라진다. 해충 처리반 부르신
백억 정도만 찍어놓자.
해충 처리반 부르신 분. 해충 처리반 부르신 분. 해충 처리반 부르신 분. 해충 처리반
로마 정예보병 창 피는 오백오십입니다. 아 데미지는 오백오십에 방어력은 이백오십오. 방어력은 이제, 이제 이백오십오 다 넘어선 것 같고,
고스트 작전 개시.
업그레이드 완료.
모양 하나 더 뽑자.
자, 무난무난하네요. 오케이 오케이. 이대로 인구수 이백까지 확보를 하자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백만원 들어왔으니까 백만원 들어온 기념으로 업그레이드 이백억까지. 나중에는 이게 지원금이 워낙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버티기만 하면 게임은 쉽게 클리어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에스씨브이 던져주자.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이쪽에 한 개 있고 아직 이쪽에 한 개 있고 에스씨브이 네 개까지는 씁시다.
사라진다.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용해궁수 데미지 육백십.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어? 싱하형 하나 죽었나?
명령을 내리시죠.
아니면 여기 넣었을 수도 있고.
쥐도 새도 모르게.
맞아서 죽었을 것 같진 않은데.
고스트 작전 개시. 쥐도 새도 모르게. 제가 처리하죠.
자, 지금 에스씨브이 네 개 빼고 지금 백육십팔 마리가 여기 벙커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자, 방업도 full up 찍자. 어차피 돈 남으니까 방업도 full up 찍어 놓을게요. 됐다. 자, 컷. 그 다음에 기병들 데미지 일오오공, 돌격 함선 아직 데미지 삼백오십.
듣고 있습니다. 제가 처리하죠.
에스씨비가 네 개인데 고스트 네 개. 이러면 그냥 싱하형 아까 죽었나 보다. 죽었었나 보네요. 자, 이제 여기다가 찍고, 자, 이런 식으로 가자. 거대 함선 데미지 이천오백, 직속 호위단 데미지 칠백오십. 일단은 사정거리가 괜찮기 때문에 오면서 다 컷을 하고 있습니다. 이백오십오 다 풀로 찍었고요. 지금 데미지 육만 삼천이백에 싱하형은 육만 오천.
부속 건물 완성.
자, 이렇게 컨셋을 이렇게 달아주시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안 기다리고 바로 뽑을 수 있습니다. 대개는 여기 넣어주고, 자, 이렇게 갑시다. 어우, 시원하게 잡고 있다. 로마 장군들 데미지 이천. 자원이 엄청 많이 들어오네. 아니면 아싸리 이쪽에다가 싱하형을 뽑아버릴까? 야, 보이지가 않네. 보이지가 않아. 삼백만 원 들어왔어?
자, 위에 타이머는 십삼 분 남았네요. 아이고, 이거 놓쳤다. 장난은 여기까지다. 이제 로마 투석기가 나오네요. 데미지 만짜리. 그 다음 뮤탈, 황제 특수부대. 여기도 살짝 골 때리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아, 리버 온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 리버 오기 전에 이거 터뜨렸어야 되는데, 아, 이거 못 터뜨렸네.
아군이 공격받고
와씨. 근데 어차피 클리어에는 상관없기는 한데, 아, 이거 실수했다. 이거 인구수가 백으로 바로 줄어들었어. 이거 다 나오지, 안 나온 거거든요. 자, 황제 후계자랑 투석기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이거 어쩔 수 없다. 이러면 그냥 이거 싱하형으로 계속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또 실수했네. 거대 함선. 체력도 십오만이니까 간단합니다. 와, 이거 진짜 끔찍하네. 진짜 다 날라간 거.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자, 위에 타이머는 한 팔 분 정도 남았고, 자, 사실상 클리어입니다. 사실상. 들어가자. 자, 로마 황제가 나왔고 위에 타이머는 없어졌고요. 황제 필살기가 나오는데 뭐 이런 건 상관없고 얘 잡으면 됩니다. 자, 얘 잡으면 로마가 멸망하고 우린 살아남았다라고 하면서 게임이 끝이 납니다. 오케이, 이 영상은 여기까지. 지지.